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일월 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어, 주의 일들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는, 이야기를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차피 주님으로부터 구원받았고 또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사명자로 세워주셨는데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에베소에 있는 목회자, 목사 어, 디모데에게 바울은 온 전심을 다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또한 우리가 고난받는 것도 당연한데 또 고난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난받는 자가 받을 상급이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어진 사명에 대해서 열심을 잘 감당해야 되는데 어, 디모데는 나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 자이기 때문에 주어진 사명에 대해서 가르치는 사명, 이것을 은혜 안에서 잘 감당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은혜 안에 있으면, 복음의 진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되는 거죠. 복음의 진리가 우리를 자유하게 하고 우리를 강하게 하게 되고 또 우리를 더욱더 강력하게 주의 은혜 안에 붙들어 주기 때문에 우리가 그 어떤 어려움도 환난도 이겨낼 수 있고 또 모든 강력한 대적 앞에서도 강하고 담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말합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강하라 그랬어요. 은혜 안에서. 주의 은혜 안에 있으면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은혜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 가운데서 자신감 있게 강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말합니다. 네가 받은 바 복음을 받았으니 그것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수해서 잘 가르쳐서 다른 사람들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대로 살게 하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어, 체제를 만들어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또 부탁하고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가르칠 수 있도록 하라는 겁니다. 자, 복음은 가르치고 전수되어져야 되는 거죠. 나만 좋다고 간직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은 나에게 좋고 나에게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복음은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전달자로서, 주를 전하는 주전자, 주를 전하는 자로서 어, 소명을 잘 감당하는 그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 내가 교육하고 또 내가 사람을 세워야 할 대상, 어떻게 우리가 한 사람을 세워갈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정말 좋은 멘토로서 또 가르치는 자로서, 권위 있는 자로서, 교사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은 어, 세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병사와 또 달리는 경주자와 그리고 농사 짓는 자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들이 맡은 바 다들 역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역할대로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너도 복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를 누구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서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좋은 병사가 좋은 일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고난도 함께 있죠. 그래서 병사로서 좋은 군인으로서 어, 고난도 함께 받으라. 그리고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누구 말을 들어야 돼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합니까? 아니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어요. 누구를? 병사로 부름받은 자의 말을 들어요. 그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으니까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말을 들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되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말씀과 생명을 전하는 일들, 명령을 따라서 증거하고, 또 우리가 때로는 고난을 받는 일에도 어, 후회 없이 또 어, 회피함 없이 그 일들을 잘 감당할 때에 비로소 우리가 목적하는 바 어, 영혼을 구원할 수 있고, 또 우리에게 상급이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이 또 우리에게 선물로 어, 보상으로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자, 달리기 하는 사람, 운동하는 사람, 경기하는 사람은 페어플레이를 해야 되죠. 경기하는 법대로 움직여야 됩니다. 법대로 경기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법대로 가야, 반칙하지 않고 가야지 승리의 면류관을 얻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법대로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성결하고 거룩하고 또 어, 웬만한 마음으로 섬기는 그런 봉사하는 마음으로 에, 주의 말씀대로 가야 돼요. 주의 말씀대로. 편법은 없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가야 됩니다. 주의 말씀대로 갈 때에 우리에게 좋은 결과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좋은 군사로서, 좋은 어, 스포츠맨으로서, 그 경기자로서의 일들을 잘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수고하는 농부가 음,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 당연하죠. 농부가 수고했는데 자기가 결실을 거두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면 그 상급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원칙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상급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보람된 일이요, 사명이요, 마땅히 해야 할 어, 그런 어, 소명인 줄로 믿습니다. 자, 부름 받았으니까 네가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느냐, 디모데야. 네, 주신 은혜에 따라서 강하고 담대하게 그 일을 통하여서 또 열심히 다음 세대들을 세우고 전수하는 일에 열심을 감당해야지. 그 우리에게 맡은 바가 군인처럼, 어, 경기하는 사람처럼, 농사 짓는 사람처럼 최선을 다하고 그 결과를 우리가 얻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봐봐. 그래서 주께서 범사에 내게 어, 총명을 주시리라. 예, 가만히 생각해보면 연구해봐. 주께서 너에게 총명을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네가 전할 복음대로 예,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라. 우리의 중심에, 우리의 마음은 오직 관심은 어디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데 있어요. 앞에서는 우리가 복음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복음을 지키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복음을 지키고 우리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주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 마땅하죠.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지, 부활하셔서 그분은 우리의 무엇이 주가 되신 것에 대하여서 반드시 절대로 이 진리에 대해서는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이 진리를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부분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절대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복음으로 인하여서 내가 어, 육체적으로는 매여 있죠. 감옥에 있어요. 그러나 복음에 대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는 매이지 않는다. 그래서 내가 편지도 쓰고 너희에게 전하고 어, 그래서 열심을 내지 않느냐. 나같이 바쁜 사람이 어디 있느냐. 감옥에 갇혔어도 나는 바쁘다라는 거. 우리가 일거리가 없어서 전할 데가 없어서 막 그렇게 공허하게 가만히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금 사 년 동안, 그건 오 년이 다 돼갑니다. 하루도 안 빠지고 하루 십 분 말씀 읽기를 준비하고 편집하고 또 전하는 일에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예. 우리가 일이 없어서가 한가해서가 아니죠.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가장 귀하고 복된 일이기 때문에 어느 한 사람이 듣고 은혜를 입으면 그것으로 인하여서 너무 감사한 일이잖아요. 어떤 분은 맨하탄에서 문자가 왔잖아요. 댓글을 달았어요. 야, 출근하면서 이 말씀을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미국에서도 듣구나. 너무 감사한 일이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은혜 받는다고 하니까 저도 감사한 일이잖아요. 사람을 말씀으로, 방송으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세우는 일. 이것이 보람된 일이기 때문에 저는 하루도 그러지 않고 잠을 못 자가면서도 밤을 새워가면서도 네, 말씀을 연구하고 녹화하고 편집해서 여러분들에게 아, 이것을 함께 나누는 일에 동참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보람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들을 감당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매이지 아니하는 그 은혜로 예, 저 무슨 일이든지 간에 여러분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최선을 다하는, 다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예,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어려운 가운데 인내하고 고난 가운데 참고 이렇게 어, 최선을 다하는 이유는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함이다 라는 거죠. 우리의 관심은 영혼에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주의 은혜로 인하여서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요. 또 하나는 우리를 부르셔서 사명자로서 한 영혼 한 영혼을 말씀으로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끌어내는 일들을 우리가 감당하게 되는데 이 사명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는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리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명에 대해서 각오를 단단하게 해야 한다는 거죠. 예, 디모데야, 우리는 죽을 각오를 하고 복음을 전해야 된다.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를 믿어야 된다. 죽을 각오를 하고 우리가 주의 일들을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복음을 위하여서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 그런 어, 죽으면 죽으리다. 예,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어, 일들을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그렇죠? 예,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다. 네, 우리가 주와 함께 참으면 주께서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어, 생명과 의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고 우리가 주와 함께 왕노릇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소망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부인하면 네, 주님도 우리 몰라? 네, 부인할 겁니다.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성실하지 못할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다. 주님은 항상 신실하시고 성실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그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 당하신 그 고난에 우리가 동참함으로써 복음을 위하여서 힘써 애쓰는 그런 사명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우리를 충성된 자로 여겨서 우리로 하여금 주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더욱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가게 하시고 복음 안에서 우리가 받는 그 고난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은혜를 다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주의 은혜요, 주의 안에 붙들림 받은 것이요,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강하게 흔들리지 아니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함으로 주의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충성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다 부족하다 할지라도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리라 하는 마음으로 주의 일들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 잘 감당할 때에 주께서 우리에게 주실 큰 상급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어진 사명 기쁨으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